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락토입니다. 오랜만에 야생 영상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여태 야생을 해오면서 이 덱만큼 가장 롱런하고 있고 모든 덱한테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덱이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제가 플레이할 덱은 천정내열 사제입니다. 최대한 제가 어떻게 플레이를 해왔는지 이거를 좀 얘기하면서 멀리건 소개하고 인게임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그거예요. 누구를 만나든 이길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덱을 만나더라도 반반은 한다. 내가 뭐 특정한 카운터를 당하지 않는 이상은 반반은 무조건 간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일단 제가 해보면서도 느낀 바로는 왕파도적은 조금 힘들지언정 다른 덱들 상대로는 크게 무리가 있다? 그건 아니었어요. 의외로 다 할만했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앞서도 얘기했다시피 이 덱만큼 롱런하고 있고 모든 덱들 상대로 반반은 하는 덱, 제가 앞서 그렇게 얘기를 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였기 때문에 얘기를 먼저 했었습니다. 자, 덱의 멀리건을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저의 경우에는 암흑 속에서 번창하리라, 암흑의 환영, 통찰, 손금보기 이렇게 들고 갑니다. 특히나 통찰이 잡혔을 때는 무조건 손금보기를 찾아서 최대한 타락을 시킨 다음에 타락한 하수인들을 저코스트로 만들어 두는 걸 가장 핵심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가 만약에 어그로 덱 같다, 예시로 도적이라든지 암흑사제 같은 애를 만났다 그러면 포식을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요즘 어그로 덱들 하수인들 추세가 다 체력이 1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포식으로 필드를 정리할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어가지고 포식을 들고 가는 것도 정말 좋아요. 자, 오늘의 영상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겁게 시청하세요.
안두인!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다른 건 다 100번 양보할 수 있어. 그냥 이 덱을 한다라는 것도 양보할 수 있고 다 양보할 수 있거든? 근데 진짜 양보 못하겠는 거는 놈리건 보병을 쓴다는 거야. 이건 진짜 놈리건 보병이 나쁘다는 아니야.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즘 메타 특성상 3마나가 진짜 애매해요. 3마나라는 그 존재가 애매해. 그래가지고 이 3마나를 쓴다라는 게 진짜 내가 모든 걸 다 쏟아붓는다라는 느낌으로 쓰는 거거든. 이 모든 거를 쏟아붓는 그 마나를 놈리건 보병에 써야 되는데 얘를 킬각 잡을 때 써야 돼. 또 문제가 뭐냐? 내 핸드에 있는 주문들, 버프들, 얘네들이 죄다 그냥 코스트가 줄어들어 있는 상태여야 해. 그게 쉽나? 어렵다.
그거 그냥 취향 차이긴 해요. 쓰느냐 안 쓰냐는 진짜 취향 차이기도 하고 개인의 선택이긴 하거든? 근데 난 별론 것 같아. 여태 쓰면서도. 정리만 안 당하면 되거든 쟤는 일단. 뭐지? 뭔데? 오케이, 못 잡으면 됐어.
완벽한 조율이야.
시녀 드로우만 어떻게 땡기면 돼 일단. 시녀만 드로우 하자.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저거 안 잡는 게 낫긴 했어. 그냥 광명한테 쏟아 부어라 약간 이런 거였긴 했는데 아직 쟤도 하수인이 많아가지고 볼만은 해요 아직은. 정리되면 어떡해요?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하수인 낼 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왕파 저거 맞냐? 여기 7장밖에 없는데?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힐카드. 오케이. 아이고 났네.
안두인!
아 근데 왕파밖에 없냐? 갑자기 궁금해지네. 아 그렇지, 이래야지.
해적 나가신다.
아니 솔직히 좀 말이 안 됐어. 냉반을 그냥 미리 쓰나? 쓰지 않을지도?
괜찮을까?
자, 이 덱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카운터 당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데미지를 덜 맞는다, 카드를 최대한 드로우한다, 코스트를 줄인다, 이 세 가지 단계를 그냥 무조건 기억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해 그냥.
배를 빼앗아
Not bad. 시녀 드로우 땡기고.
해적 나가신다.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그렇지. 자, 다음 턴도 시녀 드로우 땡기고 쳤죠. 아무리 템포가 빨라도 그거를 내가 감당만 할 수 있다면은 게임을 박살내버릴 수 있다. 운 좋으면 끝낼 수도 있어. 야, 이렇게 해서 어그로 덱 상대로 끝낼 수가 있다라는 이 강력함.
안두인!
내가 좀 별론데? 몹시 별로. 매우 별로. 타락을 하고는 싶은데 타락하면은 그냥 못 쓸 것 같아. 그냥 천정내열은 그거예요. 그냥 눈치 게임이야. 눈치 게임. 눈치 게임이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그냥 눈치껏 플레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 덱은 내가 하면서 여태 느낀 건. 그러면 아깝지 않냐 할 수 있어. 데미지 안 맞는 게 더 중요해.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데미지를 안 맞는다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카드를 뽑는다. 최대한 많이. 세 번째로 중요한 건 그 카드들의 코스트를 낮춘다야. 근데 광명의 정령은 뭐야? 카드의 코스트를 낮춘다지. 3단계야, 3단계. 그러면은 3단계니까 중요사항은 아니다 이거지. 최대한 정리하겠다. 오케이. 일단 좋아요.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냉반이나 파편 아무거나 하나 뽑으면 되죠, 이제. 근데 쟤도 지금 한 게 없잖아. 나한텐 thank you야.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내가 이제 좋게 말하면 어그로를 잘 끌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야, 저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애초에 그냥 수동적인 덱이라서 나도 어쩔 수 없어 이건.
여왕님을 기대하세요.
얼어라 부서져라.
네. 냉동창고를 졌다가 썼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나한테는 나쁘지 않아요. 그냥 쓰고요.
굳이 졌다가 버프를 쓸 이유도 없고
얼어라, 부서져라.
하수인 아무거나 해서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이제는 웬만하면 될 거야. 내가 다 줄일 건 줄여놔가지고. 시다 한번 를 발라당 호막 또 호막 고 고 고 이거 하면은 끝.
안두인!
나 데려왔군.
레나탈을 쓰는데 도적 무서운데 좀? 이거 통찰해서 그 시녀 나와야 된다. 시녀 나오는 게 첫 번째야.
나 잡아봐라!
와, 체력 6? 미쳤는데? 이게 낫겠지? 16? 진짜 너무 체력이 높은데 공격력은 낮은 하수인. 사제가 정말 좋아하는 하수인. 천정 내열만 나와도 이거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웬만하면은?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laughs> 오케이. 시녀 진짜 좋았다. 시녀 한 번 더? 까비. 그냥 털고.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밑져야 본전인데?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아! 이쩌야 본전이었다 이건 진짜.
안두인!
시니어. 시니어 좋지. 퀘드루도 아닌 것이 뭐냐? 뭐야? 탈진? 뭐야? 왜 아무것도 안 해? 두려운데? 좀? 간디두루야? 간디야? 뭐야? 왜 아무것도 안 해? 아, 까비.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오케이. 일단 카드는 안 타요. 두려운데? 근데 파츠는 다 나왔는데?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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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laughs> 야, 이거거든. 어? 이게 <laughs> 진정한 그냥 모든 덱들 상대로 이길 수 있는 덱이거든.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여왕님을 경배하세요.
야, 간디드루 상대로 그냥 깔끔하게 <laughs> 이겼네.